이분의 그 발 자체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다는 건 뭐냐면 이 안쪽에 이쪽에 달아서 이렇게 근육이 다 단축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도 지금 무릎도 안 좋으신 거고 고관절까지 안 좋으신 거예요.
음,
검사해 볼게요.
음,
자, 안쪽으로 돌려보시고 하나 둘, 세게 돌려보세요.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하나 둘, 이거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이쪽 무릎이 안 좋네.
음.
들어보세요. 위쪽으로 들어보세요. 이쪽 들어보시고 우위가 안 좋으네.
이요.
무릎 구부려 보시고 당겨가 보세요. 하나 둘, 당겨가 보세요. 당겨가 이렇게 하나 둘. 우위 심장이 너무 안 좋아요 지금.
<laughs> 여기 안 좋은 데가 다 안 좋은 데가.
너무 안 좋다고. <laughs> 자, 보시면 그리고 요게 혈관이 말이에요. 이게 푸릇푸릇한 게 이게 튀어나오지 않았잖아요. 이 발 건강 가까이 가서 보세요. 예. 이게 정말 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혈관 어떻게 돼야 되냐면, 뭐 나도 비슷한데 이게 좀 있어서 이게 좀 더 막 혈관이 막 튀어나와야 돼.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된 것은 지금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요게 더 이게 잔 혈관들이 가까이 와서 보세요. 그 의자 갖고 오셔서 의자 가까이 와서 보세요. 그냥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는 힘이 많이 없다는 증거고요. 조금만 저쪽에 앉으셔가지고 이런 거 <laughs> 여기 오면 다 죽어.
아!
<laughs> 이게 이제 여기가 뭐냐면 근육 다발, 그러니까 신경 다발이 발바닥으로 들어가는 거를 자극 줘가지고 신경을 살려주는 그런 기법이에요. 자, 좀 전에 무릎 받으신 분 지금 하나도 안 아프다고 했죠?
네.
몇 프로 좋아졌어요? 중간에.
지금 현재는 안 아픕니다.
그러니까 아까 50% 좋아졌다면서 지금 몇 프로 안 아파요?
네. 다 나았습니다.
100%예요?
네.
그러니까 그 총 몇 분 받았어요, 양쪽에?
일단, 네, 한 번이요.
네. 네. 아니, 그 분수로 한 20분도 안 됐죠?
네.
네. 그러니까
일단 스쿼트 할 때 보통 통증이 엄청 있었는데, 스쿼트가 지금 통증이 하나도 없거든요.
네. 하나도 없잖아요, 그죠?
네.
예, 많이 아프죠. 이분 상당히 안 좋아. 이분도 만성 피로예요. 이렇게 되면 발이 한번 만져보세요. 한번 만져보세요. 차면 안 좋아.
아, 네.
이게 순환이 안 되는 거예요.
네.
발은 뜨겁고 머리는 차야 돼. 근데 뭐 잘난 체 해. <laughs> 와서
잘한 거 아닌데.
<laughs> 미안하고.
어떡해요.
그러니까 관절이 안 아프니까 그런데 어쨌든 <laughs> 맞아요. 그렇게 어쨌든 많이 안 좋아요. 순환이 잘 안 되셔요, 이번에.
아니, 발이 항상 차요.
이렇게 되면 여자분들의 어떤 그 비뇨기 쪽으로 더 안 좋으시고 비뇨 생식기 쪽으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다 똑같아 보일지 몰라도 사람마다 case by case로 어디 조금 더 해주고 더 해줘야 되고 균형을 맞추는 게 이게 가장 힘든 일입니다. 이게 균형을 맞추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무릎 아파서 얼마 동안 고생하셨어요?
1년 가까이
그래서 이 무릎 아파서 어디 어디 다녔어요?
병원하고 한의원하고 뭐 다 다녔죠. MRI 찍고,
뭐 작은 병원만 다녀보신 거 아니요?
아니 그 병원급도 다니고 그랬어요.
근데 이렇게 안 아파본 적 있었어요? 그런 데서?
아니요.
처음이세요?
네.
몇 년 만에? 그러니까 1년 만에?
1년 만에 지금. 네.
그러면 뭐 사오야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말로 때우시려고 그러시네. 여기 비싼 거 막걸리 사오셔야 돼.
네.
예? 장수 막걸리 1,600원짜리 두 개는 사오셔야 돼요.
네.
알았죠?
네.
뇌물이에요. 끝나고 막걸리 한 잔 먹어야죠. 보람있게. 그건 사올 수 있죠?
네.
예.
그럼요.
<laughs> 자, 이분도요. 요분도 극적으로 좋아지는 거 보셔요. 여기는 제3비골근이라는 자리고요. 자, 안쪽으로 돌려보세요. 하나, 둘. 돌려보세요. <clears throat> 반대쪽으로. 위쪽으로 당겨보고 위로 발가락 당겨요. 아래로. 당기는 힘이 약하네요. 그러면 여기 거위발근하고 후경골근, 경골이 전경골근 있고 후경골근 있는데요. 이쪽 후경골근이 많이 뭉치고요. 많이 아파요. 그래서 내가 또 이거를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그 기법이라고 하는데 진짜 가볍습니까? 진짜로 몸이?
네.
예, 정말로 그렇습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어떤 기법이든지 받아서 가벼워야 돼, 몸이. 그래야 그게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
많이 아파요. 또 눌러볼게요. 요분 그래도 요분보다는 혈액순환이 잘 되네. 이게 눌렀다 떼면은 바로 빨갛게 들어와야 되는데 아까 안 들어왔었어요. 나중에 하니까 들어오더라고. 이게 손처럼 이렇게 눌렀다 떼면 바로 빨갛게 된다고.
네.
그게 안 되더라고 아까.
다시 여기 내전근 쪽이고요. 여기는 외측광근 쪽이고 장경인대고 전경인대. 다시 여기는 비골근 내려와서 여긴 전경골근. 막 하는 것 같지만 요분에 맞게 지금 하는 겁니다. 이건 안 보이지만 저는 다 느낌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돌려보고 하나 둘, 반대쪽으로 위로 당겨보고 발가락 위로, 다시 한번 위로, 85% 정도. 다시 이분도 종아리근의 후경골근이고요. 자, 이분 내가 왜 이분 자궁하고 방광 안 좋은 여기가 툭 튀어나와서 그랬었어요. 여기 엄청 아프죠?
네.
그게요, 방광이 안 좋으시면 여기가 되게 안 좋으세요. 이게 방광이에요.
사장님, 너무 아프네.
누구? 400리?
사장님, 너무 아파.
뭘 선생님이라. 여기 많이 아픈데 그만큼 방광이 안 좋으신 거예요. 이게 안 좋으시면은요, 이게 굉장히 여성분은 특히 이쪽에 자궁 있잖아요.
아,
자궁에 사람 하나의 피를 잉태한 만큼의 피가 있잖아요. 얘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이게 근데,
여기 아파요, 아파요, 굉장히 아파요.
아,
자, 여기도 순간적 굉장히 아픕니다.
아,
여기는 내측광근하고 중간광근을 이어주는 내측광근, 중간광근을 분리해주는 건데 상당히 아픕니다.
아.
자, 이제 무릎을 꼬부려다 빨리 펴보셔요. 빨리 펴봐요. 번쩍 들어봐요. 번쩍 들어봐. 내렸다가 내렸다가 번쩍 들어봐요. 아니, 번쩍 들어 쭉 펴서 저쪽 무게를 비교해봐. 이쪽하고 이쪽하고. 느낌이 어때요?
음,
얼마나 가벼워?
훨씬 가벼워요.
그래서 <laughs> 얼마나 좋아? 아픈 거 막 상쇄될 만큼 좋아요?
여기 그냥 있어도 여기가 훨씬 가벼운데?
엄청 가볍지? 뭐가 다 빠져나가는 느낌 들지?
네네네. 네네.
진짜 이게 세상에서 가장 가벼운 기법 같아요?
네네.
공짜로 받으니까 얼마나지 뭐. 진짜 그래요. <laughs> 진짜 그래. <laughs> 상당히 비쌉니다. 이 기법이. 유료로도 받으시려면. <clears throat> 다시 안쪽으로 돌려보고 하나 둘 돌려봐. 바깥쪽으로. 다시 위로 쪽으로 당겨봐요. 95% 정도. 다시 한번. 95% 됐어. 이쪽 팔 느낌하고 이쪽 팔 느낌이 지금 어때요?
달라요.
어떻게? 가만히 있어도 엄청 가볍지? 뭐가 다 빠져나간 느낌 들지?
네네네.
여기까지.